지친 꿈을 이끌고 계속 걷다 보니 첫 발을 함께 떼어 달려왔던 친구들이 곁에 없다는 걸 어느 순간 깨닫게 되지. 함께 이뤄갈까 성공에 다시 보자. 지금쯤 현실에 처음을 겪고 있다면 그때와는 다른 웃음 짓고 있으려나. 그땐 함께 영원할 것만 같았지. 어렸던 세상을 걷어내면 비탈지던 저 좁은 길가로 흩어져 화려하고 순수했던 꿈 너의 두 손에 넘쳐 흘렀던 그 한 움큼은 꼭 쥐고 살아가길.
졸업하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. 후배님들 힘내세요.
졸업을 축하합니다.
졸업하게 돼서 정말 뿌듯하고 사회 나가려고 생각하니 좀 긴장도 되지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4년 동안 즐거운 추억 쌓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졸업 축하해요.
아, 이제 학교 안 가도 된다 라고 할 뻔. 졸업이 다가 아니다. 이제는 파이팅이다. 17학번 다 성공하자.
우리의 꿈이 그땐 함께 영원할 것만 같았지. 어렸던 세상을 걷어내면 비탈지던 저 좁은 길가로 흩어져 화려하고.